짠! 약간 충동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제가 사실 스피드캣을 살 생각이 딱히 없었거든요. 근데 컬러 조합이 말이 안 되는 거야. 미쳤죠?
미쳤어, 미쳤어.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작은 사이즈부터 품절이 되더라고요. 너무 조급해져서 일단 구매를 했는데 또 실물이 예뻐가지고 그냥 품게 된 제품이에요. 디테일 같은 부분은 이미 너무 많은 분들이 리뷰해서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이런 로고나 밑창 같은 부분들이 다 핑크 컬러로 돼 있거든요. 근데 또 이게 채도 빠진 핑크 컬러여가지고 너무 튀지 않아서 다양한 코디에 은근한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제가 발볼이 좀 있는 240에서 45 정도 신는 발인데 40 사이즈를 하니까 괜찮더라고요. 근데 좀 이렇게 얄쌍한 쉐입이긴 해가지고 발볼이 많이 넓으신 분들은 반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뒤에서 봤을 때도 진짜 귀엽고 이렇게 덮이는 바지를 입어도 이게 포인트가 돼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스웨이드 재질이라 가을, 겨울 신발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께 추천드려요. 아, 진짜 살 생각 없었는데 왜 이렇게 예쁘냐?
내 말이. 짠! 저희가 코이세이오 쇼룸에 갔다가 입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디테일이 정말 많아서 너무 할 말이 많아요, 지금. 일단 이렇게 사선으로 셔링이 쫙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버클로 오픈 클로징이 가능해가지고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해요. 살짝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셔링도 두껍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체형 커버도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코이세이오 로고도 귀엽게 고무로 들어가 있어요. 또 워머 스타일로 돼 있어서 손에 끼우고 다닐 수 있는 점도 좋았고요. 귀여운 후드까지 달려있는데 사선으로 스트링이 달려있고 모자 입구 부분이 이렇게 동그랗게 큼지막해가지고 모자를 썼을 때 떨어지는 핏이 너무너무 귀여워요. 지금 품절이거든요. 재입고 알림 걸어놨다가 구매하시는 거 정말 추천드려요. 이 컬러는 차콜 색상이고 other 컬러는 melange gray랑 핑크 컬러도 있어요.
짠! 다음은 리트리버클럽. 예전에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귀여운 옷들이 정말 많은 브랜드거든요. 감사하게도 PPL 제안이 들어와서 몇 가지 제품 골라서 가져와 봤어요. 먼저 핀터레스트 무드가 가득한 후드티를 가져와 봤는데요. 요번에 새로 발매된 제품이거든요. 근데 두 가지 색상이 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피그먼트 컬러는 M 사이즈, melange gray 컬러는 X라지로 가져와 봤어요.
앞쪽에 I love printing이 커다랗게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좀 긁히고 벗겨진 듯한 느낌이 빈티지한 무드가 가득해서 마음에 들었어요. 안에 기모는 없고 재질이 탄탄한데 또 무겁지는 않아서 휘뚤마뚤 편하게 입기 좋은 후드티예요. 그리고 방금 알았는데 요거는 스트링이 있더라고요. M 사이즈는 예쁘게 아방한 느낌이라 적당한 오버핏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X라지는 완전 오버하고 폭닥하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데 이게 또 재질이 탄탄하다 보니 오버하게 입어도 축축 처지는 느낌이 아니라 예뻐요. 그리고 모자도 큼직해서 썼을 때 핏도 예뻐가지고 올 가을 후드티 요 중에 하나 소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다음은 귀여운 포인트가 있는 바지를 가져와 봤어요. 뒤쪽에 이런 자수가 들어가 있거든요. 요건 강아지? 꽃게? 개껌?
이빨이 있어.
그니까 모르겠어.
<laughs>
아무튼 블랙에 화이트 컬러로 튀어가지고 진짜 귀엽고 딱 리트리버 클럽만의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요.
진짜 귀여워.
측면에 카펜터 디테일도 있고 노란색 스티치 컬러도 더 빈티지한 느낌이 나서 좋았어요. 저는 밑단을 접어 입어주면 더 귀여웠고 S 사이즈로 했는데도 허리는 굉장히 커서 그냥 한번 접어서 입어주니까 괜찮더라고요. 사계절 내내 입기 좋은 바지로 추천드려요.
짠! 다음으로 페스토 제품 몇 가지 가져와 봤어요. 페스토는 일상에서 입기 정말 편하면서도 귀여운 옷들이 많아서 매 시즌마다 구매하는 정말 사랑하는 브랜드거든요. 24fw 제품들도 너무나도 예뻐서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마침 연락을 주셔가지고 몇 가지 골라서 가져와 봤어요. 짠! 요 사파리 드레스는 앞쪽에 쫑쫑쫑쫑 달린 요 스냅 단추가 정말 포인트인 옷인데요. 자세히 보면 페스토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바람이 통하지 않는 바람막이 같은 재질이고 앞쪽에 이렇게 큼지막한 캥거루 포켓이 있어가지고 귀여운 느낌이 더 사는 것 같아요. 주머니 옆엔 페스토 라벨도 들어가 있고 후드에는 이런 챙이 달려있어서 썼을 때 또 약간 우비 같은 느낌도 들면서 귀여워요. 그리고 밑단은 리본으로 이렇게 묶어서 동그란 쉐입으로 떨어지게 입을 수 있는 점도 너무 좋았어요. 이게 원피스지만 바지랑 레이어드 했을 때 조합이 좋고 가을에 정말 잘 활용할 것 같아서 진짜 추천해요.
다음은 보자마자 가져야 된다고 생각했던 나그랑 티셔츠인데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중에 엄청 고민을 하다가 스카이를 골랐거든요. 근데 어떻게 아시고는 이 두 개를 다 보내주신 거예요. 보자마자 입꼬리가 광대까지 올라갔다는.
하나는 큼지막하고 하나는 짜잘하게 두 가지 타입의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재밌는 옷이거든요. 그리고 이 앞쪽 포켓이랑 이 라벨이 붙어있는 것도 너무 귀여워요. 밑단에 또 스트링도 달려있는데요. 이렇게 조여가지고 원하는 대로 연출이 가능해요. 근데 이게 살짝 비쳐가지고 이너는 누디한 색으로 신경 써서 입어줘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사면 잘 입을 두께감이고 추워지면 맨투맨이나 여기저기 레이어드 해서 이렇게 체크가 보이게 이렇게 입는 게 진짜 귀여운 포인트거든요. 색깔별로 쟁여도 좋을 만한 옷이에요.
짠! 다음으로 추워지면 입을 만한 두꺼운 자켓을 가져와 봤어요. 넥 부분에 이렇게 끈이 달려있는 게 포인트고 이렇게 리본으로 묶어서 귀엽게 연출할 수도 있어요. 카라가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는데 추울 때는 이렇게 입겠지만 보통은 이렇게 카라를 내려서 입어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단추에도 물론 페스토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덮개가 있어가지고 지퍼가 깔끔하게 가려지더라고요. 또 밑단 밴딩이 정말 짱짱해가지고 잠가 입었을 때 동글동글하고 약간 눈사람 같은 핏으로 떨어져요. 진짜 폭닥한 느낌이라 편해서 가을에서 초겨울까지 입을 자켓 찾으시면 진짜 추천해요. 짠! 정말 감도 높은 제품들이 입점돼 있는 리켓에서 몇 가지 제품들 요청드려가지고 가져와 봤거든요. 콜로신스 제품부터 보여드릴게요. 모자랑 가방류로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저희도 정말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뭔가 빈티지하면서도 흰기가 한 방울 섞인 그런 독보적인 무드의 브랜드인 것 같아요. 먼저 장미 쉐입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고급진 느낌의 숄더백인데요. 컬러감이 진짜 예쁘지 않나요?
맞아. 약간 깊은 바다 색감 같은 느낌?
오, 맞아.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절개 디테일까지도 동그랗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래쪽에 실버 메탈 포인트도 정말 귀엽고 옆쪽에 포켓도 이렇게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밑창 고정하는 부자재가 이렇게 달려있어가지고 세워두기에도 편했어요. 또 가방을 열면 레더 라벨이랑 안주머니까지 이렇게 있어요. 이게 어깨에 매줬을 때 흘러내리는 듯한 자연스러운 쉐입이라 캐주얼한 룩부터 feminine look까지 다 잘 어울릴 것 같고 이게 은근 보부상 백이라 지금부터 정말 잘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짠! 다음은 저희가 계속 탐내던 bucket hat을 가져와 봤어요. 브라운 컬러에 워싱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뭔가 빈티지 샵에서 산 듯한 그런 느낌의 모자고 깊이감도 되게 깊고 챙도 커서 편안하게 쓰기 좋았어요. 그리고 이쪽에 사과? 호박 같은 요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동글동글 정말 귀여워요.
그 로고가 되게 포인트되고 귀여워.
맞아, 완전. 그리고 이렇게 사용된 부자재들도 되게 약간 오래된 듯한 그런 느낌이라 더 잘 어우러지고 빈티지한 무드를 살려주는 것 같아요. 요거는 그냥 모자를 써줘도 귀엽고 뒤에 달고 다녀도 코디에 포인트를 줄 수가 있거든요. 특히 여행 가시는 분들은 요거 딱 써주면 햇빛도 가리면서 귀여운 사진 진짜 100만 장 찍기 가능해요.
다음은 노트북 파우치를 가져왔는데요. 이게 노트북 파우치도 감각적인 거 찾기 은근 어려운 거 아시죠? 근데 콜로신스에 있는 파우치들이 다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하나 가져와 봤어요. 웜한 그레이 컬러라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도 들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일단 이 꽃 자수가 되게 입체감 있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너무너무 귀엽고요. 자세히 보면 이 스티치가 핑크로 들어가 있는 것도 너무 좋았어요. 폭신폭신해서 노트북 보호도 잘 해줄 것 같고 수납 공간도 되게 넉넉해가지고 15인치 노트북 넣고 마우스까지도 수납이 가능해요. 안쪽은 새하얀 흰색이라 오염에는 조금 취약할 것 같아요. 짠! 다음으로 스틸 레서디에서 약간 그런지한 무드의 티셔츠를 가져왔는데요. 그레이랑 브라운 컬러의 조합이 좋고 특히 이렇게 스트라이프 원단이 레이어드한 듯한 느낌을 줘가지고 너무 귀엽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가슴 쪽 아일렛 장식에는 좀 antique한 컬러의 부자재를 써가지고 더 어우러지더라고요. 앞쪽에 귀엽게 주머니도 들어가 있고 사이드 라인에는 이렇게 트임 포인트가 있어요. 이런 빨간색 택 포인트도 귀여워요.
재질은 되게 편한 재질이야.
되게 부들부들. 이 안쪽에 보면은 되게 부들부들하게 만들어둬가지고 단독으로 입어도 까슬거림이 없어요. 귀엽지 뭐.
예쁘다.
너무 귀엽. 시리야 너 아니야.
안 불렀어. 자꾸 귀엽다 하면 진 줄 알아.
그니까.
어이없어.
죄송합니다.
불쌍하다. <laughs> 짠! 요거는 블로썸 플라워 자켓인데요. 네이비랑 화이트 컬러가 섞인 체크 자켓이에요. 넥 카라에는 요렇게 엄청 귀엽게 또 별 신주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가슴 쪽 와펜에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배색 포인트가 너무 좋았어요. 근데 팔은 살짝 길어가지고 이렇게 접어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지퍼 쪽에도 이렇게 화이트로 포인트 컬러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two-way 지퍼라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안주머니도 있더라고요. 밑단은 이렇게 밴딩이라 아방한 핏이 귀여워요. 그리고 입었을 때 살짝 셔츠 느낌이 드는 좀 얄싹한 그런 자켓이라 가을에 정말 잘 입을 것 같아요. 짠! 다음은 320 쇼룸에서 몇 가지 제품 골라서 가져왔는데요. 깔끔한 디자인에 살짝의 포인트가 있어서 좋았던 브랜드예요. 브랜드 측에서 제품 제공받으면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5% 추가 할인 혜택도 같이 준비했으니까 더보기란 꼭 확인해주세요. 먼저 이 원피스는 따뜻한 울이 포함된 소재라 올 가을부터 겨울까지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sleeveless라서 추워지면 안에 티셔츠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좋을 것 같고 앞쪽에 이렇게 버튼이랑 포켓이 두 개 들어가 있어서 정말 귀엽더라고요. 이런 원피스는 너무 포멀한 느낌이면 자주 안 입게 되는데 살짝 캐주얼한 포인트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데일리하게 입어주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핏은 살짝 라인이 잡혀있어서 좀 말라 보이고 S 사이즈로 했는데 제 키에 막 짧다는 느낌은 안 들었어요.
그리고 요 아래쪽에 이 원피스의 포인트 중에 포인트인 레이스가 쫙 들어가 있어가지고 살짝의 귀엽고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짠! 다음으로 방금 보여드렸던 원피스랑 셋업으로 입으면 정말 예쁜 자켓을 가져왔는데요. 가을에 차콜 색상 자켓 하나쯤 있어야 되잖아요. 되게 클래식한 그런 수트 스타일의 귀여운 카고 포켓이 이렇게 딱 하나 달려있어가지고 요게 또 살짝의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소매 부분이랑 앞쪽에 이렇게 버튼 3개가 있고 왼쪽 소매 부분에는 컬러감 있는 라벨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또 귀여웠어요. 촤르르하게 떨어지고 오버한 핏감이라 더 멋스럽게 입을 수 있어서 이번 시즌에 구매하는 걸 정말 추천해요.
소재가 진짜 좋고 고급진 느낌이야.
맞아. 너무 좋아. 그리고 어깨 패드도 딱 적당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예쁜 오버핏으로 입기 좋았어요. 짠! 요 숄더백은 이렇게 더스트백에 들어왔는데요. 자카드 소재에 플라워 패턴이 콕콕 들어가 있는 게 너무 특이하고 귀여워서 골라봤어요. 블랙 컬러라서 여러 가지 룩에 매치하기 쉽고 안쪽 공간도 엄청 넉넉해가지고 데일리 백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안주머니까지 이렇게 자카드 소재로 돼 있어가지고 이런 디테일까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어깨 스트랩은 이렇게 직접 묶어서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하단부에 이렇게 형광 핑크색 컬러로 라벨이 들어가 있는 점도 정말 귀여웠어요. 그리고 이렇게 스트랩으로 리본으로 묶어주면은 귀엽기도 하고 물건이 빠져나올 걱정이 없다는 거. 은은하게 반짝이는 소재 때문인지 고급지고 플라워 패턴으로 귀여운 느낌까지 주는 그런 가방이에요. 짠! 다음은 얀시시라는 브랜드의 제품들인데요. 인스타를 보다가 가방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브랜드에 직접 요청드려서 가져온 제품들이에요. 먼저 얀시시에서 제일 많이 보이는 디자인의 가방을 들고 왔는데요. 카키 컬러가 가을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호다닥 가져왔어요. 솔직히 브라운 컬러도 정말 귀여워서 고민 진짜 100만 번 했어요. 일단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셔링이랑 글로시한 광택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 버클로 스트랩 길이 조절도 가능해서 토트백이나 크로스백 원하는 대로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그리고 앞쪽에는 귀여운 포켓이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 안에 보면은 이렇게 고무줄 스타일로 돼 있어요. 너무 귀여워 정말. 그리고 자석으로 이렇게 오픈 클로징을 할 수 있어가지고 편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안주머니까지 이렇게 하나 있고 아이패드도 들어가니까 학교 다닐 때도 데일리 백으로 잘 쓸 것 같아요. 정말 추천!
다음은 새로 발매된 제품인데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오자마자 두 번이나 들고 나갔다 왔어요. 컴팩트한 사이즈의 미니 백팩이고 요 베이지 색이랑 광택감 나는 소재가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앞에는 셔링 잡힌 포켓이 이렇게 3개나 달려있는데요. 가운데에는 이렇게 지퍼도 있어요.
이 셔링이 너무 약간 러블리한 느낌이야.
맞아. 여기 버클을 열고 스트링도 열어주면 내부에 얀시시 라벨이랑 안주머니도 있어요. 그리고 측면에 내부랑 연결된 지퍼가 있어가지고 물건 넣었다 뺐다 하기도 쉬워요. 아이패드도 쏙 들어가서 데일리 백으로 들기 좋은데 또 컬러가 밝다 보니까 재질 특성상 오염에는 취약해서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블랙 색상도 있다는 거. 짠! 다음은 스트링 백이에요. 이런 귀여운 미니 더스트 백에 넣어줘서 왔는데 이거 자체로도 활용도가 좋을 것 같지 않나요? 화이트 컬러에 위쪽은 레이스 원단, 그리고 아래쪽은 면 원단이 합쳐져 있어서 하늘하늘한 요정 같은 분위기가 흔하게 볼 수 없는 스트링 백이라 너무 예뻤어요. 이 레이스 부분은 안쪽이 살짝 비쳐가지고 이것도 너무 매력있더라고요. 그리고 측면에 얀시시 라벨 포인트도 들어가 있어요. 이건 사실 여름이랑 좀 더 잘 어울릴 소재인데 너무 예쁘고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안 가져올 수가 없었던 제품이에요. 얇은 스트링 백이라 어쩔 수 없지만 무거운 걸 들고 다니면 좀 축축 처지는 느낌이 있긴 해요. 짠! 다음은 저번 여름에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헬레네 파리스 옷들인데요. 여기가 핏 예쁜 기본 아이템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또 요번 시즌에도 연락을 주셔가지고 몇 가지 제품 골라서 가져와 봤어요. 먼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가디건이에요. 살짝 두툼하고 탄탄한 재질이라 가을에 단독으로 입기도 좋을 것 같아요. 기장은 좀 긴 편이라 골반까지 내려오고 요 스냅 단추가 쫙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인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게 원하는 만큼 풀러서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저는 위에 살짝 풀러서 입어주는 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요거는 완전 쫀쫀해가지고 몸매를 잘 잡아주는 기본적인 스트라이프 티셔츠예요. 제가 목이 짧은 편인데 유넥으로 적당히 파여 있어서 답답해 보이지도 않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넥라인 블랙 컬러랑 요 앞쪽에 라벨이 포인트 돼서 귀여웠어요. 색상은 마룬 컬러인데 그레이에 브라운이 한 방울 섞인 색이라 따뜻하고 빈티지한 느낌이 들어서 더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색상 추천드려요. 가을에 정말 잘 입을 것 같아요.
가을엔 또 약간 브라운 입어줘야 되잖아.
맞아. 근본이지. 짠! 다음은 오프숄더 니트를 가져와 봤어요. 딱 배꼽까지 오는 살짝 크롭한 기장이고 몸에 핏하게 붙는 타입이에요. 또 골드 디테일이 있어서 몸에 딱 붙는데도 말라 보이더라고요. 체형 커버가 되게 잘 되는 것 같았어요. 이것도 앞쪽에 라벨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 상세 페이지 보니까 이거는 워머랑 같이 코디하면 힙하면서도 귀여운 무드를 낼 수 있더라고요. 또 이거는 오프숄더 특징이라 어쩔 수 없는데 팔을 들었다가 내리면 옷매무새를 좀 신경 써줘야 하는 옷이긴 해요.
짠! 다음은 기본 티셔츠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 제품은 브이넥으로 시원하게 파져 있는데 넥라인에 스냅 단추가 쫙 들어가 있어서 이게 엄청 포인트 되면서 힙한 옷이에요. 요건 몸에 쫀쫀하게 달라붙는 핏인데 밑단이 동그랗게 커팅되어 있어서 허리가 얇아 보이고 몸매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런 티셔츠는 가을에 하나쯤 집에 꼭 가지고 있어야 하는 옷이잖아요. 두께감이 너무 얇지도 않고 핏이 정말 예뻐가지고 이 제품 하나 구비해두는 거 추천드려요.